얼굴만 일단 만나고 얼굴만 좀 마주쳐보고 이 새끼? 어? 잡을만한 것 같아? 하면 그냥 바로 잡고 일단 한 대 맞아보고 느낌이 좀 안 좋으면 바로 튀자. 아, 나 기억나. 이거 쫓아가야 했었지, 참. 그래, 이거 귀찮으니까 오늘 해놓읍시다. 이거 잡을 수 있나?
Nope.
아, 의림도 없었구나. 이게 파판 NPC야? 저 선인장이? 어! 오, 쟤 졸라 오랜만이다. 오! 어, 맞아. 쿠쿠리아크가 이걸 탐냈어. 맞아. 그래서 내가 쟤를 도와줘야 되잖아. 그럼 내가 쿠쿠리아크를 잡았어야 했었나?
그것은 조룡의 왕.
어, 맞아! 얘 존나 셌었어. 이거 든 쿠쿠리아크. 맞아. 졸라 세. 이게 갑자기 역전한 쿠쿠리아크 됐어, 걔. 맞아. 가자. 잡자.
왕쿠쿠르는 훈타를 찢어.
이야! 아, 이거 아니네. 아, 아, 방막 오지네. 어, 아, 아, 방막 개오지네. 아, 아, 방막 미쳤네, 얘.
竜よ、我が敵を食らえ。
아! 그냥 대검 들까?
왜 이제 쿠쿠 선생한테도 수레를 유.
쟤 역전왕이에요. 쟤 존나 세요. 가자. 이놈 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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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얘도 안 되는 거였어?
넌 못 지나간다.
아, 아이씨. 가만히 있어봐, 이 자식아.
개답답해! 아, 뭐야, 쟤 가? 어? 오, 어? 쟤 잡으려고 몇 시간 try하다 고인물 부르니까 잡아줬다고? 잠깐만, 쟤가 그렇게 어려운 애였다고? 어? 불안한데? 볼보로스가 잡아줄 거야.
차 빼 이 개새끼야, 바빠.
볼보로스가 잡아줄 거야. 설마 볼보로스 맞고 죽는 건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근데 너무 튕기네, 인간적으로. 거의 지금 소자 안자냐프랑 크기 똑같지 않아? 아, 진짜, 씨.
Nope.
에? 어? 어디 갔어? 덫이 안 걸려? 혹시 내 마비도 부러진 거야? 얘 지금 고룡됐어? 어? 단차 안 되나? 단차. 하이! 여기가 아니잖아. 뚝배기!
육지를 무시하는 초고출력 사회.
아, 차에 가져올 걸 그랬나? 이 새끼 어떻게 가만히 못 놔두나? 내려놔, 이 새끼야! 와, 진짜 크네. 와, 왜 이렇게 크냐? 어이구, 어이구. 워메. 야, 이블조 없냐? 이블조 좀 오라 그래봐. 얘를 멈출 수 있는 건 인간적으로 이블조밖에 없을 것 같아. 이블조 좀 오라 그래봐. 오, 쟤 다리 저러, 그래도. 어? 이블조가 저거 들었으면? 그러면 이 세계는 종말을 맞게 될 거예요. <laughs> 개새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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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뭔가, 아, 뭐 나를 희생했나? 아, 뭔데?
넌 못 지나간다.
아, 왜 나를 희생해서 클리어를 시키는데?